앤쵸비 끝판왕, 멸치 액젓 대신 앤쵸비 필렛과 페이스트를 비교합니다. 다양한 종류의 앤쵸비 제품들을 맛보고 리뷰합니다. 5위입니다. 싱싱한 앤쵸비 필렛 700g. 리필레토 앤초비는 짭짤한 풍미가 일품입니다. 샐러드, 파스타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해보세요. 지금 바로 29,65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고소하고 풍미 가득한 리졸리 앤초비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21% 할인된 가격으로 최상급 올리브오일에 절인 신선한 앤초비를 즐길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훌륭한 맛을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리졸리 앤초비 720g으로 맛있는 요리를 완성하세요. 보라티알 앤초비 1개를 29,900원에 만나보세요. 풍부한 감칠맛으로 식탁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해바라기 오일에 담긴 델리시우스 앤초비 필렛 1개. 신선한 앤초비의 풍미를 즐겨보세요. 맛있는 한 끼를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8,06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스페인 지아 앤초비 페이스트 튜브형으로 간편하게 캠핑 즐기세요. 60g 1개에 16% 할인된 6,200원의 앤초비 풍미를 경험해보세요. 신선한 맛과